키키키키키키.
자, 내가 쏜다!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소주 소주 소주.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맥주 맥주 맥주.
여기가 아프리카 티비래, 예준아. 아, 방송 타는 게 지금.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박수 박수 박수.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꼭꼭꼭. 비제이 성진우 아레레어거솔 일일삼일 별풍선 한 개의 선물. 리일리얼님이 비제이 성진우 아레레어거솔 일일삼일님 별풍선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비제이 성진우님이 잘한다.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폭탄 폭탄 폭탄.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즐거워 즐거워 즐거워. 비제이 성진우님이 꿀잼 꿀잼. 비제이 성진우님이 어버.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십구만 천구백십구. 비제이 성진우님이 더럽더럽. 비제이 성진우님이 더럽더럽더럽. 비제이 성진우님이 더럽더럽. 비제이 성진우님이 하트하트. 비제이 성진우님이 하트하트하트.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하트하트하트. 비제이 성진우님이 하트하트. 비제이 성진우님이 하트하트짱. 비제이 성진우님이 짱짱짱. 비제이 성진우님이 하트하트.
아, 감사합니다.
비제이 성진우님이 박수박수박수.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굿굿굿.
아, 구독자. 아니, 아니요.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겁나 좋군 겁나 좋군 겁나 좋군.
아, 지금 초창기라서 얼마 안 돼요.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박수 박수 박수.
저, 아, 저 아프리카 티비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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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팬 몇 명이지? 한, 한 이백삼십, 이백 명, 한 이백이십 정도? 이백삼십 명 정도 있어요.
얼마나 되셨어요? 뭐예요?
어, 원래는 이 년은 됐는데, 이 년 넘었는데, 처음에 여행 방송 하다가, 여행 방송 워낙 제주 비제이가 많아 보니까 처음에 안 됐어요. 안 되다가, 최근에 분장하고 코스프레, 코스프레 분장인데 좀 웃긴 코스프레, 이런, 예, 웃긴 코스프레 하다 보니까 사람도 많이 늘고, 예. 이 년 지나니까 슬슬, 예, 이렇게 코스프레를 해, 막, 각설이도 해보고, 뭐, 다양한 그 좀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분장해서.
그러면 지금은 춤추는 거예요? 분장하고?
춤추고, 원래는 춤추고, 같이 관광지랑 같이 춤추고, 게임도 같이 하는데, 예, 게임도 같이 하고, 예, 뭐, 사탕 같은 것도 나눠주고, 예, 이렇게 뭐 같이 노래도, 노래도 부르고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같이 뭔가 좀, 뭔가 최대한 접촉, 예, 하기 좀 뭐, 어, 아프리카 티비 접, 그, 까신 다음에, 사랑, 행복, 희망.
게임. 아니, 그러니까 접속을 하려면 뭐로 들어가야 되냐고.
사랑, 행복, 희망. 사랑, 행복, 희망, 저 나올 거예요. 예.
크리스찬 느낌인데?
<laughs> 뭐, 교회 같죠?
크리스찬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예, 무겸도 무겸. <laughs> 예.
한 번 더 해요. 한 곡 더 해봐요.
한 곡 더요? 예, 알겠습니다. 아, 한 곡 예.
이거 가만 유튜브에서만 보는 건데 실제로 보니까 이상한다.
<laughs> 유튜브에도 올려요. 유튜브에도 똑같아요. 예, 유튜브에도 사랑 행복희망 치시면 예, 저 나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구독자 몇 명이에요?
아, 실장.
구독자는 몇, 얼마 안 돼요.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한 지 한, 예, 한 거의 팔십 명 되나?
우린 고객봉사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발을 디뎠다.
최, 최근에 아예 안 했어요.
많은 고객들의 마음속 어두운 장막을 걷어낼 오늘 이날을 잊지 마시오! 어서오쇼! 사는 게 힘들 때 어서오쇼! 잘 찾아왔어요. 어서오쇼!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사탕 사탕 사탕.
어서오쇼! 탁월한 선택이야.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겁나 좋고 겁나 좋고 겁나 좋고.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근육녀 근육녀 근육녀.
목소리 목소리 더럽혀 목청 터지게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근육남 근육남 근육남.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소주 소주 소주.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십구만 천구백십구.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약약약.
외로워 힘들
성당도깨비님 어서오세요.
자, 어떻습니까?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봉투 봉투 봉투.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메가폰 메가폰 메가폰.
자, 유튜브 조를 팔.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소주 소주 소주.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바람 바람 바람.
자, 이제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더럽 더럽 더럽.
같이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꿀잼 꿀잼 꿀잼.
우리는 판매왕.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사랑 사랑 사랑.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박수 박수 박수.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꼭꼭꼭.
비제이 성진우님이 뒤에 아줌마 부대 키우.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하트 하트 하트. 비제이 성진우님이 구경 키우. 제주빠방님 어서오세요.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두산마 두산마 두산마.
아, 감사합니다.
에스씨브이 스님님이 메가폰 메가.